뭐가 미안한지 모르겠어도 그냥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아야 된대요. 연애를 하면서 저도 그러긴 했는데요. 난 이런 게 있어. 남자도 미안하다고 하면은 여자도 받아줘야지. 철없는 남자, 철없는 여자가 있죠. 남자가 미안하다 하면은 여자가 아니야, 나도 미안해, 이렇게 하고 끝내야 되는데 자기가 승기를 잡은 줄 알고 뭐가 미안한데? 이러면 이제 나도 아씨 내가 뭐 잘못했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둘 다 한 스텝씩 물러나야지. 맞죠? 여자분 솔직히 맞죠? 남자의 미안해를 받으면은 고지가 눈앞에 있는 것 같아가지고 뭐가 미안한데? 그러면 또 얘기 안 끝나는 거예요. 본인 남자친구가 뭘 잘못했는지 알 거라고 생각하세요? 모름. 그걸 아는 사람이면 그 잘못 하지도 않아요. 모름. 죽을 때까지 몰라요. 헤어질 때까지 몰라요. 헤어지면 안 되겠지. 결혼해도 몰라요. 애 낳아도 몰라요. 본인은 뭘 잘못했는지. 지가 뭘 잘못했는지 캐치할 수 있는 남자냐 아니냐 그거 찾으면은 결혼 못해요. 어떤 사람을 찾아야 돼요? 무슨 잘못인지도 하나도 모르겠으면서 굽히고 미안하다고 할 수 있는 남자면 되는 거예요. 혹시 최근에 싸운 커플들 있다면은 내가 장담하는데 남자친구 뭐 잘못했는지 몰라요. 이 싸움을 끝내야 되니까 미안해라고 하는 거예요. 알긴 개뿔을 알아. 몰라요. 그리고 단번에 고쳐지길 바란다. 그것도 욕심이에요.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단번에 고쳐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뭐가 미안해. 아무것도 몰라요. 원래 몰라요. 원래 모름. 근데 숙이고 미안하다고 말하는지만 보라니깐요. 그런 남자면 그냥 괜찮은 남자인 거예요. 그냥 미안하다 하면 넘어가라. 근데 좀 다른 건 있죠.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진짜 세상에서 제일 미안. 아 이러면은 그때는 뭐가 미안한데 해도 돼요. 근데 남자가 순박하게 담백하게 숙여서 아 진짜 미안하다 이렇게 하면은 같이 협의점을 찾아가라 이 말이야. 물론 나 앞에 말한 것처럼 하면은 그때는 2라운드 해야지. 결국엔 뭐야? 싸움의 내용은 안 중요하다니까. 그러니까 뭐 바람핀 거 이런 거 말고 인격적으로 파렴치한 행동한 거 이런 거 말고 그냥 투닥투닥 일상적으로 싸우는 거는 빨리 꺼뜨리는 게 최고야. 나중에는 이게 본 내용은 중요하지도 않아요. 그냥 막 자존심 싸움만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상대방이 굴복할 때까지 먼저 말 걸지 말아보세요. 상대방 답답해 미쳐서 말 걸게 돼 있어요. 결론 헤어짐. <laughs> 뭐야, 해결 방법이 아니잖아. 아, 모든 해결 방법 헤어지세요. 연애를 하지 않으면 연인과 싸울 일이 없어요. 연인이 없는데 어떻게 싸움? 풀어도 앙금이 남아요. 그렇지, 보통 그래요. 말끔하게 잘 안 된다고. 풀어도 나중에 그 이야기 끌고 옴. 그죠? 그러지 않도록 해야죠. 길어지면은 우리가 옛날 얘기를 가져오게 돼 있어요. 왜? 이제 재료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러니까 빨리 끝내는 게 난 좋은 것 같아요. 한 10분 안에 끝내는 게 좋은 것 같아. 10분 안에 싸움을 끝낸다고 해서 막 바로 괜찮아지진 않아요. 근데 이런 거야. 화가 확 올라가기 전에 아 그래 미안하다. 여자친구도 앞으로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그래 알겠다. 이렇게 하고 밥 먹으러 가요. 어떻게 당장 바로 아무렇지 않게 얘기를 해요. 근데 거기서 멈추라고. 그냥 말없이 처음에 걸어요. 이렇게 한 두 블록 걷다가 다시 쓱 손 잡아요. 이렇게. 그럼 잡아줘. 이렇게. 아직 어색해도 잡아줘. 밥 먹으러 들어갔어. 앉아가지고 뭐 먹을래? 이게 뭐예요? 어물쩍 넘어가자 이거예요. 자기 매운 거 안 좋아하잖아. 뭐 이러면서. 그러면은 지금 내 마음에 앙금이 남아있어도 그냥 스킵.
지나가야 돼요. 근데 거기서 계속 꽁에 있는 거, 그거는 본인 문제 맞아요. 나는 뭐 지금 굉장히 나이스해서 뭐 메뉴판 들여다보고 있는 줄 알아요? 나도 기분 엉망이야. 근데 아, 그 밥 먹자고. 그냥 밥 먹자고. 맛있네 맛없네 뭐 음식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은 내 감정도 그냥 쓱 지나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게 핵심이라는 거지. 체하잖아. 쉽지 않다 진짜. 마음의 도량을 좀 넓힐 필요가 있어요. 본인도 그 정도 관용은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내려놓으면 나도 같이 한 계단 내려가주고 그렇게 해야 돼요. 적당히 해, 적당히. 한 사람만 계속 져주고 그런 건 또 없어요. 져주는 사람 찾는 게 어려워요? 본인도 져줘야죠. 정확하게 5대5 이런 건 아니라도 나도 내려놔 보고 상대방도 또 내려놓고 이렇게 하는 거지. 그냥 어디 가서 항상 나한테 져주는 사람 찾고 싶어요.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보통 남자들이 많이 져주기는 하죠. 뭐 한 7대3? <laughs> 근데 남자들은 또 여자친구 좋아하면은 2나 3만 져줘도 7은 자기가 포용을 해요. 근데 3도 안 하고 2도 안 해. 그러면은 짜증 나는 거지. 나는 등신인가 싶고. 등신 맞는데 등신이 아니라는 그런 기분을 좀 느끼게 해줘야 돼요. 긍정적 가스라이팅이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남자도 져줄 건데 10번 내가 다 져주면 남자도 기분 나쁘잖아. 그러니까 한 두세 번만 해줘도 남자는 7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두세 번도 안 하겠다면 헤어져야지. 근데 요즘 남자애들은 안 져주더라고요. 악착같이 5대5이 모든 게. 이게 있다고. 내가 이거 좀 재밌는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80년대 남자들을 생각해보세요. 80년대 남자들은 여자한테 사과를 하고 배려를 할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어떤 사고방식이 껴있는 줄 아세요? 딸내미랑 무슨 싸움이야. 남자가 여자랑 무슨 싸움이야. 80년대 남자들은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가부장적 마인드로 여자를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여자랑 무슨 자존심 싸움이야. 이렇게 된다고. 시대가 바뀌었죠. 이제는 그렇게 안 돼요. 모든 건 장단이 있다고. 옛날 남자들이 요즘 남자들처럼 막 삐지고 꽁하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해요. 근데 그 마음에는 여자를 낮게 보는 게 있다고. 여자를 그냥 단지 지켜주고 보호만 해줘야 되는 존재. 여자랑 무슨 남자가 싸움을 하나, 이런 마인드가 있다. 이기려고 아득바득하는 거 진짜 꼴 보기 싫음. 그게 또 이제 뭐 아버지가 어머니를 대하는 방식을 봐서 더 그렇게 느끼는 걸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시대가 바뀌고 남자들도 바뀌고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 왜 덥냐. 그런 면이 있는 거죠. 그치만 요즘 남자들은 섬세하잖아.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가부장적인 남자들 극혐 반은 맞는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지금의 여성들이 남자들에게 기대하는 듬직함과 터프함과 강인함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생각하는 분 잘 없겠지만은 내 남친은 강인하고 터프하고 지켜줄 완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기념일을 꼬박꼬박 챙기고 내 고민을 세심하게 들어준 남자였으면 좋겠어. 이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일장일단을 이제 완전히 무시하는 말인 거죠. 그렇게 안 된다고. 근데 요즘 세대로 봐도 그래요. 내 친구들 중에도 굉장히 좀 여리여리하고 이렇게 섬세한 남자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자친구랑 대화를 잘 해요. 굉장히 이야기 잘 들어주고, 여자친구의 입장에서는 아, 내 남자친구가 좀 운동신경도 없고 지브리 좋아하는 것도 막 족같고 막. 근데 그 남자의 성향에는 이쪽의 느낌이 있는 거예요. 반면에 축구 잘하고 운동 좋아하고 괄괄하고 막 터프한 남자들은 니랑 지브리 연주회 보러 안 가요. 그딴 거 안 본단 말이야. 그럼 나는 아쉽지. 어? 듬직한 남자친구는 사귀었는데 왜 지브리 콘서트는 안 보러 가죠? 아, 그딴 건 니나 봐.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뭐 남녀 막론하고 누구를 만나다 보면은 그러니까 장점이 단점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만난 여자애가 강한 여자예요. 나한테 뭐 의지하지 않아. 처음에 그런 게 얼마나 좋아요. 독립심이 강하고 안 찡찡거리고. 근데 이제 여자친구가 독립적이라서 좋았는데 너무 독립적이야. 한 대 콱 쥐어박고 싶죠. 근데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지. 사람 심리가 그래요. 아, 독립적인 여자 너무 좋지. 만나잖아? 너무 독립적이라서 힘들어요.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남자친구로서의 내 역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떠나요. 어디로? 나를 필요로 하는 찡찡이한테로 가서 사랑을 줄 수 있는 이런 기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하다가 찡찡이라서 좋았는데 찡찡이라서 싫어요. 그리고 다시 독립심이 강한 여자를 또 만나고. 모든 게 이렇다. 삼라만상이 다 이렇다. 그게 그 얘기예요. 남자가 박력이 넘쳤으면 좋겠는데 기념일은 꼬박꼬박 챙겼으면 좋겠다. 이게 완전 난센스라고요. 차주면 너무 인생의 최고의 행운인데 그 적당히가 어렵다고. 막 평소에는 섬세하지만 침대에서는 박력적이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잘 안 그렇단 말이에요. 좀 침대에서 확 이렇게 뭔가 리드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기념일을 꼬박꼬박 챙기는 남자친구, 막 꽃다발도 줄 수 있는 남자친구, 이런 남자친구는 위치 바꿀까? 막 이런 거 물어보면 막 아, 짜증난단 말이야. 침대에서 그냥 부악 부악 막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막 우리 요거 좀 돌려서 해볼까? 이러면 이제 막 아, 막 짜증나. 아, 거친 어떤 야수의 느낌이 없잖아. 치와와 갖고 막 그냥 시작부터 짜증나지. 그 자기야 할래? <laughs> 아, 이거는 뭔가 겪어보지 않았지만 싫다. 개싫지. 근데 이 친구는 속상할 때 귀신같이 알아채고 초콜릿이랑 마라탕이랑 해가지고 집에 배민 보내주고 아주 그런 섬세한 친구라고요. 근데 너무 섬세한 나머지 침대에서도 경우 있게 물어보죠. 할래? 이게 다 욕심이다. 그 어떻게 다 가십니까? 그렇죠. 아니, 너무 극단적이잖아요. 균형적인 사람을 찾으면 되는데 그거 쉽지 않다니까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 말해볼게요. 공주짓 하는 여자들 진짜 개짜증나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선머슴 같은 여자는 좋아요? 그것도 싫어요. 여자 입장에서 어쩌라는 거야? 모르겠어요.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어요. 옷 굉장히 feminine하게 예쁘게 입는 여자면 좋겠어요. 근데 독립심이 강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야! 하이힐을 신으면은 픽업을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여자친구가 여성스럽게 옷은 입었으면 좋겠고 예쁜 구두는 신었으면 좋겠고 하루에 15,000보씩 걸었으면 좋겠죠. 근데 마음속에는 그런 이중적인 마음이 있다. 안 그래 보이는 남자가 여자 마음 잘 알고 잘해줘도 전 여친 작품이구나 싶은 마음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그럼 뭐 전 여친 번호 알면 생일 때 뭐 기프티콘 보내세요. 사용감이 있긴 하지만 잘 쓰고 있습니다.
여자 마음 잘 알고 알잘딱깔센이지만 전 여친 작품인 건 싫고 알 수 없는 전 여친의 흔적이 묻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여자에 대해서 잘 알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야? 난 새 제품을 쓰고 싶어. 근데 기능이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안 그렇지. 사용감이 많다는 건 뭐예요? 앞에 사용자들이 계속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했다는 얘기잖아. 그죠? 아까 말했던 장단점. 계속 장단점 얘기죠. 이게. 남자들의 마음은 어떤 거예요? 남자를 많이 안 사귀었으면 좋겠는데 침대에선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대. 이게 무슨 <laughs> 말이야? 그러면 여자는 그 경험치를 어디서 갖고 와요? 내가 첫 남자였으면 좋겠다. 뭐 아니면 최소한 남자를 많이 안 사귀어봤으면 좋겠다. 근데 침대에서는 아주 뭐 기술이 좋았으면 좋겠다. 경력직 신입. 이게 뭔 말입니까? 내 입에서 나온 말이지만. 엄마랑 누나가 업그레이드 해줘서 손 안 탄 남성 신상을 원하는 건지요? 아니야. 그 엄마랑 누나가 공부시켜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요. 실제로 해야 얻을 수 있는 그런 딥한 공부들이 있잖아요. 근데 누나 있는 애들이 좀 섬세하긴 해요. 이제 내가 누나가 두 개가 두 개래. 두 명이 있거든요. 나는 또 그런 프레스가 있어요. 내가 누나가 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다음에 지 마음대로 기대치를 높여요. 내가 누나가 두 명이나 있으니까 내가 굉장히 여자를 세심하게 대해줄 것으로 지 마음대로 기대하고 마음대로 실망함. 싸우면은 나 진짜 오빠 이런 사람인지 몰랐다. 아, 이거 뭐 어떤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러면. 근데 그 누나라는 용어를 쓰진 않지만은 얘의 그런 태도에서 기대에 대한 실망이 진하게 느껴지죠. 누나 둘이라서 말싸움 짱 잘함. 그건 맞아요. 누나가 둘이라서 여자친구가 기대하는 것, 세심함, 배려. 누나가 둘이라서 내가 실제로 얻게 된 것, 말싸움 스킬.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내 얘기 듣다가 이제 귀에서 고름 나오고 과호흡 오죠 막. <gasps> 참고로 저는 싸움에 집중하면은 발음이 하나도 안 뭉개집니다. 딕션 완전 좋아져요. 지금 저 정도 수준급인데 작정하고 하시면 아주 그냥 나이를 먹으면 좀 스킬이 바뀝니다. 이제 많은 체력을 쓰지 않고 여자친구한테 반격을 하죠. 들어 막 여자친구 막 얘기하고 니 그 얘기 저번에도 했던 거 알고 있나? 원숙해졌다 그럴까요? <laughs> 더 효율적이죠. 몇 글자 말 안 했어요. 근데 화나는 건 똑같아요, 여자친구. 그 말을 쭉 할 때까지 딱 끝까지 듣고 있어요, 이렇게. 그니까 내가 왜 또 말하겠냐고! 라고 하면은 나도 그게 궁금하네. 네, 헤어지면 돼. 나 그냥 다 헤어져. 헤어지면 돼. 헤어지면 돼. 노래 한 곡 들읍시다. 버벌진트의 곡입니다. 기름 같은 걸 끼었나.
기름 같은 걸 끼었나 내 안에 타고 있는.